필라테스로 강철 체력 만들기. 두 번째 강의는 바쁜 일상 10분 칼로리 폭발 필라테스입니다. 옆구리까지 자극될 수 있는 동작입니다. 방금 전 자세와 동일한 상태에서 양손을 뒤로 머리로 보내고 오른손은 그대로 머리 뒤에 터치, 왼손만 천장 방향으로 찔러주세요. 크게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말아 올려서 천천히 로테이션 시켜줍니다. 왼손 끝으로 오른쪽 무릎 바깥쪽을 찔렀다가 마시는 숨에 천천히 내려가 주세요. 기본 플랭크 자세로 엎드려 주세요. 이때 꼭 양쪽 팔꿈치의 위치가 나의 어깨와 일직선이 되도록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뒷목부터 꼬리뼈까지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골반을 앞쪽으로 말아 뒤쪽이 아닌 앞쪽으로 당겨주시면서 버텨주실 거예요. 오른쪽 뒤꿈치를 천장 쪽으로 10cm 들어줍니다. 내려주시고 다시 왼쪽 들어줄게요. 이어서 오른쪽 무릎을 가슴 앞쪽으로 접어서 당겨줍니다. 왼쪽도 동일하게 시행해주세요. 이렇게 네 가지 교차 동작을 1회로 보시고 10회 반복해주세요. 다리를 드는 동작을 하실 때는 최대한 무릎이 접히지 않도록 해주시고 무릎을 접어 올리실 때는 골반이나 허리가 좌우로 꺾이지 않도록 꼭 집중해서 진행해주세요.